자, 김은지 선수가 우상귀 2였는데 일단 살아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 쪽이 승부가 될 것 같은데. 어우, 지금 야, 거기를 거기에 뭐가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기를 뭘 잡으러 오네요. 탕자원이. 아니, 살러 오네요. 아니, 거기가 수가 나면은 지금 김은지 선수가 집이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기는 수를 내주면 안 됩니다. 예, 지금 한 칸 뛰, 예, 그렇죠. 아니, 그 수가 좋다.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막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거기 뛰는 수가 엄청 좋은 수네요.
마지막입니다.
이거 좋은 수야. 지금 김은지 그 뛴 수가 좋은 수입니다. 탕자원 선수가 그 수를 발견을 못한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탕자원 선수가 예, 위징을 이기고 우승을 한번 한 적이 있어서 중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선수입니다. 지금 중국의 거의 뭐 최고 기대주 중에 한 명입니다. 우이밍과 더불어서 그렇죠. 우이밍보다는 이제 두 살이 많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약간 차이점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실력적으로 보면은 우이밍보다 약간 세다고 봐야 돼요. 이 탕자원이. 예, 지금 막았는데 그건 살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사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예, 그냥 사석작전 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근데 거기가 원래 좀 끝내기가 원래 될 수 있는 장면인데, 예, 그냥 죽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석작전 하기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백이 주변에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뭐 이렇게 쪼이기가 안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뭐 자체로는 수가 안 나죠. 예. 여기 뭐 찝은 수가 나. 여기서 수가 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그 들여다보고 밀었을 때 여기 밑에 한 칸 뛴 수가 김은지 선수가 좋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자, 여기를 들어왔는데 여기가 그렇게 큰 수가 안 났기 때문에 바둑은 김은지 선수가 약간 좋은 것 같아요. 예. 뭐 많이 좋은 건 아니고, 예, 지금 미세하긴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건너붙이는 수가 은근한데 이게 지금 여기를 막으면 끊고 한 점은 죽는데 대신에 한 점을 희생해가지고 이쪽을 쭉 막아가지고 여기 집을 엄청 크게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여다봤다. 그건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요 선수가 탕자원입니다. 예, 탕자원. 예, 2004년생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예, 탕자원입니다. 요 선수가. 요 마인드 스포츠 우승해가지고, 예, 위징을 이기고 마인드 스포츠 우승을 한 기록이 있는데 이때 15살에 우승을 해서 중국에선 이게 엄청나게 대서특필 됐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요 선수가 앞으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선수입니다. 2004년생이니까 김은지보다 3살 많은 그런 상황이에요. 자, 지금 건너붙이니까 이쪽으로 차단 안 하고 뒤로 젖혔죠.
하나, 둘, 셋, 넷.
예, 이렇게 이으면 끊기더라도 집을 좀 더 줄일 수 있다. 근데 단수 치면 늘고 그때 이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단수 치면 늘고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예, 이 중앙에 집이, 예, 많이 나긴 납니다. 많이, 아니, 그러니까 많이 부풀어 오르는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이쪽으로 지금 간 거는, 예, 여기 단수 치면 다시 이어야 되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둬서 이거 선수로 여기를 틀어 막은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아주 기발하네요. 예, 김은지 선수가 이거 날일자 가서 요거 틀어 막는 게 아주 기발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탕자원이 정말 집은 엄청 많이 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지금 이거 찝고 도도, 예, 이거 찝는 건 선수고, 요거 이제 이런 거 끊어 잡는 건 이건 부수입은 있어요.
하나, 둘, 셋.
여기가 46집 나네. 중앙이 요거 늘었으니까 40, 왜 늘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모양이 나빠도 찝어야죠. 이거 지금 두 집 손해인데? 그러면 44집이네. 46집이 아니고. 이게 44집이거든요. 44집에 여기까지 해서 60, 50, 60집 정도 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흙이. 흙이 60집. 여기가 5집. 여기까지 12, 14, 16, 18, 20, 22, 24, 26, 26, 30, 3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렇게 해서 32집 정도 나고요. 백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여섯, 열여섯, 스물, 스물둘, 스물넷.
여기가 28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58. 지금 반면으로 탕자원이 두 집 유리한데, 예, 탕자원 둘 차례거든요. 미세합니다. 미세해요. 예, 반면 두 집에 탕자원 둘 차례예요. 지금 확실히, 예, 지금 둘이 두니까 우이밍 들어와서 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허서연 선수도 지금 들어와서 보고, 허서연 선수가 하루 종일이고, 예, 스노우베이비가 우이밍인데 다 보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이 바둑. 예, 관심이 높습니다. 그만큼. 이거는 지금 여기를 반전짤 뒀는데 이거는 여기 찝은 다음 이거 단수 치는 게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김은지 선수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거 단수 치면. 왜냐면 여기를 먼저 넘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이쪽에서 이득 볼 만큼 다 보고 여기 넘어가면 되니까 이거는 김은지 선수가 잘 됐는데?
하나, 하나, 둘, 셋,
네, 굉장히 잘 됐습니다. 지금 조금 잘 된 게 아니고. 그쵸? 그거 따내고. 이거 한 다음에 여기 넘어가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놓고 따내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이거하고 넘어가면 여기 집이 생기니까 이거는 놓고 따내는 게 하나도 없어서 너무 잘 됐는데요? 예, 아, 엄청 잘 된 거예요. 이거는 조금 잘 된 게 아니고. 분위기 좋습니다. 예, 분위기 좋아요 일단. 요즘 김은지 진짜 잘 두긴 잘 두는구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탕자원까지 이기면은, 예, 탕자원 이기면 그 다음에는 탕자원 위로는 중국 여자 바둑계에서 이제 제일 잘 두는 선수가 저우홍이거든요.
하나, 둘,
예, 저우홍이까지 이제, 그러니까 저우홍이한테는 약간 못 미치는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 생각에도 솔직히 아무리 김은지를 좀 높이 평가해도 저우홍이보단 조금 약할 것 같긴 한데, 탕자원 선수를 넘어서면 일단 중국의 자기보다 3살 많은 언니들까지는 이긴다는 얘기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예, 그럼 대박이죠. 예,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걸 딱 해놓으니까 여기에 집이 생겨가지고 여기 한 3집 생겼잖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3집 생기고 여기까지 이거 4집 생겼네. 4집 생긴 거에다가 이거 놓고 따내는 게 없어지는 거니까 엄청 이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뒀네. 예. 아니, 잘 뒀어요 진짜. 이것도 나중에 끝내기가 이거 이제 여기 끊고 여기 찝는 것까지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그러니까 여기를 이걸 끊을 때 이렇게 날일자 둔 수가 일단 김은지가 좋았어요. 이 날일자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바로 단수 안 치고, 야, 습관적으로 단수 칠 것 같은데 그걸 쏙 빼고, 야, 이거 이은 거는 요거 이어놔야 여기가 다 집이 됩니다. 확실하게. 이거는 치받으면은 살아있죠. 요거는 사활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하나, 둘,
이거는 뭐 받아주는 것 자체가 일단 손해가 없고, 예, 요건 치받으면 살아있습니다. 요 두 점 잡는 게 있기 때문에 이쪽을 단수 칠 수가 없어요. 단수 치면 이거 두 점 단수 쳐서 살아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맛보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지금 늘었잖아요. 느는 것 자체로 지금 문제는 아무것도 없고요. 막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막는 거하고 이거 여기도 엄청 크지 않나? 이쪽 날일자도 엄청 커 보이는데? 네, 한 칸. 아니, 여기 막은 거보다 이쪽이 날일자가 더 큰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지금 세보면, 예, 지금 계산해 보면은 김은지 선수가 좌변에서 확실히 이득 봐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내기도 오늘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그러니까 우변에 지금 탕자원이 집을 엄청 크게 만든 거 말고는 한 게 없어요, 탕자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것도 그거는 예, 있는 게 좋죠. 예. 지금은 두텁게 두텁게 두는 게 좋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괜히 뭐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걸 찌르는 거는 어떻게 받을 거냐, 이을 거냐 늘 거냐인데, 예, 이으면은 여기를 잇겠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걸 끊어 놓으면 여기가 자동으로 없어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끊는 게 집으로 득이에요. 선수 잡을 수 있는. 이게 찌른 것도 이것도 아주 순서가 좋습니다. 지금 수순이 아주 좋아요. 예, 이건 단수 치면 흑도 이거 따내면은 후수고, 손을 빼면 이건 이제 따내는 게 선수니까 백이. 그게 이제 기분이 좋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거기 둔 거는 뭐 수가 나는 건 아니고, 아니 쪼이기도 안 돼요. 예, 뭐 놓고 따내기 하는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그 수는 그냥 다분하게 여기 하나 치받는 정도 선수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이건 받아야 되고, 요거 치받는 거 정도 하나 선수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름 끝내기네. 한 두 집 정도짜리 끝내기네요. 그래도 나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지금 받아야 됩니다. 안 받으면은 여기 먹여치고 이거 젖히면은 진짜 여기 많이 놓고 다녀야 돼요. 예, 많이 놓고 다녀야 되니까 이건 받는 게 정수고, 거의 다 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탕자원도 좀 어이가 없는 <laughs> 아마 김은지한테 질 거라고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 분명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게 막상 중국의 에이스들하고 잘 안 두게 돼요. 예. 자존심들이 있어가지고 서로 안 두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뭐 승부가 이미 많이 났어요. 예. 자, 이제 큰 끝내기가 거의 없습니다. 여기를 이으면 여기 지금 젖히는 게 제일 큰 것 같은데, 요거 두면은 거의 끝. 조금 이긴 것 같아요, 김은지 선수가. 아, 여기 막는 것도 크네. 이거하고 여기가 거의 맛보기구나. 예, 여기하고 여기랑 여기랑 거의 맛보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거 빠지는 것도 엄청 크거든요. 예, 젖히면 여기 나가죠. 아, 근데 이게 넉집짜리인 것 같아. 이게 마지막 넉집짜리가 김은지한테 돌아와가지고는, 예, 김은지 선수의 승리입니다. 이거는. 예, 제가 볼 때는 여기하고 여기 두 개를 다 둬야 되는데 두 개를 다 못 둬가지고는 탕자원이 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끝내기에서도 안 되는데. 김은지가 우이밍이 2006년생인데 우이밍은 이미 제낀 것 같고, 2004년생 탕자원도 어우, 제가 볼 때 제낄 것 같은데. 예, 그럼 진짜 저홍이만 이기면은 그 다음으로는 바로 그냥 루민치안과 위징으로 가는 겁니다. 예.
하나.
예, 이제는 두 집, 예, 던졌네. 안 되죠. 두 집짜리밖에 없는데, 김은지 선수가 너무 완벽하게 잘 뒀어요. 자, 김은지, 중국의 챔피언까지 지냈던, 예, 탕자원 선수를 이겼습니다. 김은지 선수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